여보!
응?
이거 봐. 이거 봐.
뭐야?
내가 새로운 걸 또 소개시켜줄게.
뭔데?
새로운 걸 샀어. 이거는 왜 예전에 내가 그 후방 센서 샀잖아.
응, 응,
기억나? 그게 이제 뒤에서 오는 차들 딱 감지해서 삐빅 해주니까 안전하다 하면서 내가 여보한테 자랑했잖아.
응.
이거는 후방 블랙박스야.
우와,
이렇게 카메라 달린 게 있었거든? 가민에서 나온 게 있어. 근데 그게 되게 비싸서 40 얼마야. 그래서 내가 그건 안 사고 센서만 해도 충분하다 해서 그거를 썼던 거거든? 근데 그때도 아마 내가 얘기했을 거야. 이거 머지않아 카메라 달린 거 분명히 저렴한 거 나올 거다.
맞아. 그런 얘기 했었어.
근데 그게 나왔어.
오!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제보를 해줬어. 이런 게 나왔다, 중국 그 알리에.
어,
그래가지고 내가 바로 샀지. 바로 산 다음에 와가지고 이거를 좀 써봤는데 괜찮은 거야. 이거는 카메라랑 후미등하고 연결돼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 위에 버튼이 이렇게 있거든. 이걸 이렇게 자전거 뒤에다 달아놓고 이렇게 다녀. 근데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이 버튼을 이렇게 딱 길게 누르잖아. 그러면 후미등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촬영이 돼. 그냥 자동으로. 여기 빙글빙글 돌아가면 이게 촬영 중이라는 얘기야.
음,
그리고 여기서 한 번 더 누르면 요 빛 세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등으로 할 수도 있고 아예 켜고 더 진하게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아예 끌 수도 있어. 그래서 요 후미등도 여기 앞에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이드가 다 들어와.
그러네.
그래서 공도에서 이렇게 주행할 때 옆에 있는 차들도 잘 보이게 하라고 이렇게 해놨나 봐. 그리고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면 촬영이고, 뭐 이제 요 카메라 끄고 후미등만 쓸 수도 있고 후미등 끄고 카메라만 쓸 수도 있고 한데 뭐 그냥 다 켜고 쓰는 게 낫겠지. 주간이든 야간이든 그냥 다 이렇게 켜놓고 난 쓰거든. 그래도 배터리가 오래가. 이게 조금 이렇게 에너지 절약 모드도 있고 좀 더 길게 가게 할 수도 있고 그런데 그냥 디폴트 모드로 해도 굉장히 오래 가기 때문에 괜찮아.
얼마나 가?
그리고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가벼워. 이게 100g인가 그럴 거야.
나도, 가볍네.
100g인가 그런데 이거 그 내가 공구하는 거 있잖아. 앞에 전방 블랙박스 고스트. 그게 140g이거든?
음,
그거보다 가벼운 거야. 그래서 사실 그냥 이렇게 전방도 만들고 후방도 얘네가 두 개 다 만들면 좋겠어. 그치, 이거 빨간불 안 들어오게 하고 요만하게 그냥 전방으로 해도 될 것 같은 거야.
그러게. 그 찾아보면 있지 않을까?
근데 아직 없어.
아,
그래서 요게 일단 후방인데 너무 괜찮아. 나는 전방에 사실은 고프로를 달고 다니니까 그 블랙박스 고스트는 내가 공구는 하지만 내가 쓰진 않거든. 근데 후방은 없어가지고 조금 항상 불안했단 말이야. 근데 요걸 이제 후방에 이제 달고 다니면 돼, 요즘에.
그래서 오늘도 이거 달고 갔다 와서 찍어봤는데 이거는 손떨방은 없어.
응,
그래서 뒤에를 막 고프로처럼 유튜브 영상으로 쓰기는 좀 무리가 있어. 근데 그냥 진짜 블랙박스용으로 쓰기에는 굉장히 선명하고 진짜 괜찮아. 한번 보여줄까?
응.
컴퓨터로 안 하고 핸드폰으로 볼 수도 있어. 얘랑 얘랑 와이파이로 연결을 해야 돼. 그래서 와이파이 잡듯이 얘에서 와이파이를 쏘거든? 이렇게 나오거든? 여기서 카메라 브라우저 누르면 이 카메라에 녹화된 파일들이 이렇게 나와. 내가 아무거나 이제 그 해당 시간 거 클릭을 하잖아? 사고 난 시간이라든지 아니면 특정 시간. 그러면 그냥 이렇게 재생이 돼.
헉, 우와.
너무 좋지?
응. 되게 선명하다.
나는 이게 자동차 블랙박스도 이랬으면 좋겠어.
그러게.
그냥 핸드폰으로 바로 확인해서 바로 나한테 똥침 놓은 애들 신고 딱 해버리고. 그래서 이거 너무 선명해.
괜찮은데? 응,
그래서 난 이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이거를 유튜브에는 쓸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긴 했거든? 그냥 참고화면 정도로 이렇게 뒷사람들 따라오는 사람들 넣을 때는 쓸 수 있겠는 거야.
응,
그래서 이거를 그냥 그 안전상으로도 끼고 다니지만 유튜브용으로도 나는 조금씩 쓰려고.
응. 음.
그래서 샀지.
그랬구나. 촬영 장비를 산 거구나.
촬영 장비지, 촬영 장비. 지금 내가 유튜브 직업이니까 그건 일종의 그 회사 장비 같은 거지. 일하는 도구. 그래서 샀어.
왜 눈빛이 흔들리시죠?
이거 C타입이야. 내가 좋아하는 C타입.
음,
그리고 뭐 옛날 이거 중국 거 막 나온 거 보면 막 마이크로 막 머시기 막 이상한 거 달려있는 거 많잖아.
음,
근데 C타입이 있다는 건 요즘에 만든 거다. 그리고 이렇게 고무로 딱 마킹돼서 방수도 잘 되고, 여기 옆에 이제 메모리 카드 꽂는데 이렇게 딱 있고. 그래서 제품 완성도도 되게 좋아. 이게 싸구려 플라스틱이 아니고 위에는 알루미늄이야.
음,
밑에는 플라스틱. 제품 퀄리티도 되게 좋고. 내가 이거 자전거에 다는 것도 보여줄까?
음,
일로 와봐. 봐봐. 여기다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다 뺄 때는 그냥 이렇게 비틀어서 빼고.
음. 되게 간편하네?
가민 달듯이 그냥 이렇게 엄청 짱짱해.
여보, 근데 얘는 뭐야?
안 빠져. 아, 이거는 내 건 아니고 <laughs> 내 건 아니고 막내 삼촌 있잖아.
아, 삼촌 거구나.
막내 삼촌이 돈을 줬지. 내 돈으로 산 게 아니라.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거. 그래서 이것도 사실 그 내가 샀는데, 사긴 샀는데 너무 괜찮잖아.
응,
그래서 거기 알리에다가 공구하자고 얘기했단 말이야.
응.
그랬더니 하재.
역시 공부요정.
내가 써서 좋은 거 일단 다 찔러. 공구합시다. 알리에서. 그래서 이제 내가 뭐 공구하자고 하잖아? 그러면 일단 다 오케이. 일단 알아봐. <laughs> 그리고 우리 새로 산 리들리 겁나 예쁘지?
잠깐, 이건 뭐지?
왜? 어?
이거는 네 거야.
<laughs> 오예!
네 거야.
와, 감사합니다. 그러게 왜 저기다 뒀어?
아니, 끝.